아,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 지금 이제 이 학기, 이천이십 학년도 이 학기 이렇게 다시 만나 뵙게 되어서 반갑습니다. 어, 이제 음, 새 학기를 시작하는데 어, 여러분들을 만나서 수업을 하고 싶지만은 계속 코로나 때문에 어, 지금 이렇게 비대면으로 하게 되었습니다. 참 안타깝게 생각하고요. 빨리 이 상황이 끝나면 좋겠습니다. 자, 그렇더라도 어, 지금 계속해서 여러분들 어, 혼자 이렇게 하게 되겠지만은 힘들더라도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좋은 결과를 맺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처음 오늘 첫 수업 시작인데 어, 일 학기 때 했던 것처럼 다시 한번 수업 개요를 어, 설명하겠습니다. 어, 이미 뭐 다 알고 있는 친구들도 있겠지만은 혹시 또 새로 복학해서 어, 새롭게 하는 친구들도 있고 또 저를 모르는 친구들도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어, 이 시간, 그죠? 이 학년이면 제가 일 학년 안 들어가니까 일 학년 마치고 또 휴학을 한 친구들은 이제 복학해서 저를 모르니까 저도 소개하고 또 이렇게 과목을 한번 쭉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자, 첫 번째 저를 먼저 소개하겠습니다. 어, 저는 주기철 교수고요. 어, 일 학기 때 썼던 사진보다 좀 더 잘 나왔죠? 예, 더 좋은 사진을 제가 올렸습니다. 자, 주기철 교수고 신약학을 전공했습니다. 신약 성경신학을 전공했죠. 어, 저는 고신대학교 신학과 출신이고요. 구일학번입니다. 구일학번. 어, 그래서 여러분들의 한참 선배죠. 어, 여러분들 뭐 지금 이천이십 년도니까 어, 지금 아마 지금 듣는 친구들은 빨리 들으면 이천, 이천십구 학번, 그죠? 이천십구 학번 있겠죠. 그럼 구십일 학번이니까 저는 구십일, 이천이, 이천십일, 한 이십팔 년 차이 나겠네요. 예, 뭐 빠른 친구 어쨌든 한 이십 년 이상 차이 나면 저는 구일학번이고요. 그다음에 고신대학교 신학대학원 엠디브를 졸업했습니다. 어, 그래서 이 과정을 구십일 년도 입학해서 구십일, 구십이 하고 구십삼, 구십사, 구십오 년까지 군에 갔다 오고, 그 다음에 구십육, 구십칠 하고, 그 다음에 구십팔 년부터 해서 계속해서, 어, 군에 군 휴학 외에는 쉬지 않고 계속해서 쭉 하고, 그 다음에 여기 졸업하고 나서 바로 강도사 때 또 제가 다시 고신대학교 와서 예, 일반대학원 기독교 교육학과 엠에이를 했습니다. 예, 그래서 교육학 석사도 있는 거죠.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사역을 좀 하고, 음, 부목사로 있다가 부목사 이 년 차를 마치고 나서 제가 이천사 년도 부-, 어, 목사 안수를 받았는데 이천사 년, 이천오 년도 사역을 하고 나서 그 다음에 이천육 년도, 어, 아마 사-, 이월 달인가 그쯤에 사임을 하고, 어, 영국으로 넘어갔습니다. 아, 그래서, 어, 영국에 제가 총 이천육 년도에 갔다가 이천십육 년도에 여기 들어와서 고신대학교에서 가르치, 가르치기 시작했으니까 한 이십, 한 십 년 있었죠. 십 년 정도 있었는데, 어, 거기 있을 동안에는 뭐 어학도 조금, 처음에는 어학도 조금 하고, 그 다음에 어, 런던에 몇 년 있으면서 영국 Cornhill Training Course, 예, Cornhill Training Course라고 이 코스가 있는데 여기서 공부를 했습니다. 아, 이게 비학위 과정이지만은 그래도 강해 설교학교로 잘 알, 알려져 있고, 또 영국에서도 Expository Preaching 해서 Cornhill Training Course 하면 아주 유명하죠. 아, 그래서 이 Cornhill Training Course에서 이 년 동안 있으면서 강해 설교를 배우고 또 설교 실습도 해보고, 그래서 실제적으로 훈련을 받았습니다. 예, 제가 여기 간 이유는 갈 때는 잘 몰랐지만은 그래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항상 설교에 대해서 관심이 많았고, 어, 성경 분석이나 성경 연구에 관심이 많았기 때문에 학위 과정 들어가기 전에 이거, 어, 이게 소개받아서 어, 여기서 이 년 동안 공부를 하게 돼서 너무 좋았습니다. 어, 여러분들 중에 가고 싶은 사람들 있으면 여기 갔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어, 여기 Cornhill Training Course를 마치고 나서 그 다음에 영국의 브리스톨이라는 지역이 있는데, 브리스톨이라 그러면 어, 여러분들 그 누굽니까? 조지 밀, 조지 뮬러 알죠? 조지 뮬러. 조지 뮬러의 그 고아원이 있죠. 고아원이 브리스톨에 있고, 또 존 웨슬리, 그죠? 존 웨슬리가 어, 활, 활, 그 활동, 실제로 활, 활동했던 그 지역이죠. 거기 웨슬리 칼리지도 있었는데 지금은 없어졌습니다만은, 어, 어쨌든 간에 제가 영국 브리스톨에 가서 트리니티 칼리지라는 곳에서 어, 성경신학으로 석사와 박사를 한 오 년 동안 했습니다. 석사 일 년, 박사 사 년 해서 오 년 동안 공부를 하고 어, 성경신학으로 박사학위를 받았습니다. 어, 뭐 저를 학력을 소개하면 이렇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저의 관심 분야, 뭐 헬라어 상관없지만은 제가 바울 서신 과목에도 똑같이 설명했는데, 그래도 저를 이제 여러분들이 좀 아셔야 되기 때문에 앞으로 나중에 이제 헬라어 외에 또 다른 과목도 할 거니까 미리 소개를 좀 하겠습니다. 어, 저의 관심 분야는 갈라디아서입니다. 첫, 첫 번째로 갈라디아서. 왜냐하면 제가 박사학위를 갈라디아서로 받았기 때문입니다. 어, 제목은 The Function of Galatians Chapter six, eleven to eighteen in the Letter with Special Attention to Verse seventeen 해서 어, 갈라디아서 육 장 십일 절부터 십팔 절에 십팔 절이 서신에서 가지는 기능을 보되 특별히 십칠 절을 관심을 가지고 봤다 그 말이죠. 그 기능을 살펴봤단 말이죠. 그래서 여기서 박사학위를 써서 브리스톨, 브리스톨 University에서 어, 박사학위를 award 받았습니다. 제가 그 받았습니다. 어, 저 그리고 나서, 그리고 또 이제 다른 글들이 좀 있습니다. 갈라디아서 육 장 십육 절의 평강 기원의 수혜자들은 누구인가? 갈라디아서의 서신적 특성과 문맥을 고려한 해석. 신약 연구라는 한국에 들어와서 이제 article이죠. 소논문을 그냥 써서 이렇게 제출한 게 있고요.
어, 그 다음에 갈라디아서 육 장 십칠 절에서 바울이 사용한 흔적, τὰ στίγματα죠. 스티그마가 흔적이죠. 타, 복수 τὰ στίγματα에 대한 배경 연구 고신신학 십구 호에 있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는 The Analysis of the Closing Section of Galatians on the Basis of an Epistolary and Structural Analysis 해서 영산신학 저널에 이렇게 실려, 실었습니다. 어쨌든 갈라디아서에 관심을 가지고 이렇게 쭉 연구하고 있고, 뭘 앞으로 더 해야 되겠습니다만은, 어, 갈라디아서를 하다가 이제 귀국하고 나서 제가 또 야고보서를 좀 보게 됐는데, 야고보서 너무 좋고 또 현대인들에게 아주 좋은 그런 말씀인 것 같아서 이렇게 연구하게 되었는데, 어, article 중에는 야고보서 일 장에 나타난 시험, πειρασμός, 그죠? 과 시련, δοκιμίον으로 번역된 단어 재고 어, 해서 고신신학 제이십 호에 이렇게 실었고요. 그 다음 이번에 또 하나 삼 장 육 절, 에, 혀가 불에, 불에 뭐 뭡니까? 불, 불이 뭐 혀, 그 혀의 불이 그 지옥불에서 나느니라 뭐 그 해석인데, 번역, 번역하고 해석하는 문제인데, 이 문제에 대해서 제가 지금 투고를 해놨는데, 어, 실릴지 안 실릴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일단 삼 장에도 관심이 있고, 또 이제 내년 이월 달에 또 오 장에 관련해서 발표를 할 계획입니다. 아, 그래서 야고보서를 관심 있게 보고 있고, 또 만약에 제가 책을 낸다 그러면 아마 야고보서 책을 제일 먼저 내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할 정도로 야고보서에 지금 관심을 많이 가지고 있고요. 그 외에도 이제 에베소서도 좀, 어, 보고 있고, 어, 이 세 개를 중심으로 해서 제가 계속 고신대학교에서 가르쳤고요. 앞으로도 이제 또 다른 책들을 점점 더 많이 연구를 하고 싶습니다. 자, 그 외에 성경 본문 연구와 설교에 관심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헬라어 아니고 다른 그 제가 고신대학교에서는 어, 복음서, 그죠? 복음서 개론, 바울서신, 그 다음에 공동서신, 그 다음에 뭐 사도행전이나 누가 이렇게 개론적인 부분들 이 학년부터 해서 삼 학년까지 전체적으로 가르치고 있는데, 어, 그걸 하면서 제가 설교와 관련된 부분, 그리고 말씀 본문 연구와 관련된 것들, 어, 저 방법들을 가르쳐주고 있으니까 관심 있는 친구들은, 어, 설교를 잘하고 싶거나 뭐 설교 잘한, 잘한다고 해서 말 잘하게 제가 만들어주지 않습니다. 그런 논리적으로, 어, 성경을 분석하고 글을 쓸 수 있도록, 예, 그렇게 제가 하고 있으니까, 이거는 그냥 헬라어, 그 헬라어도 다 관련이 있죠, 그죠? 헬라어, 영어, 그리고 성경 본문 관련이 있습니다. 자, 제 소개는 이 정도 하고요. 그래서 이제 제가 특별히 이 정도 관심이 있고, 어, 그 다음에 교재를 소개하면, 어, 신약성서 헬라어 교본 박창환 역편 있습니다. 대한기독교사에서 나왔고요. 교내 서점에서 구입 가능했는데 지금 교내 서점이 그 계약이 만료가 돼서 지금 없는 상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이 어, 인터넷으로 주문을 해서 직접 구매를 하셔야 되겠습니다. 어쨌 어차피 지금 우리가 코로나 때문에 학교를 못 오니까 학교에 살 이유가 없겠죠. 예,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지금 직접 인터넷으로 구매를 하시는 것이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인터넷으로 구매하시든지 아니면 가까운 기독교 서점에 가셔서 그렇게 구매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잘 보시고요. 예, 이미 다 구매했겠죠? 어, 그래도 혹시나 이제 이 학기 때 복학해서 이제 듣는 친구들도 있으니까 이거를 다 구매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헬라어 이 총이, 이, 이 총이 아니라 이 책이 총 삼십삼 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일 학기 때 일 과부터 십칠 과까지 다루었기 때문에 이 학기에는 십팔, 예, 십팔 학기가 아니고 십팔 과, 그죠? 예, 십팔 과부터 삼십삼 과까지 할 것입니다. 많죠? 십팔, 십구, 이십, 이십일, 이십이, 이십삼, 이십사, 이십오, 이십육, 이십칠, 이십팔, 이십구, 삼십, 삼십일, 삼십삼, 열여섯 과죠. 거의 일 학기하고 그 양이 비슷합니다. 어, 여러분들을 해봐서 알겠지만은 일 과부터 십칠 과까지 힘들었죠. 힘듭니다. 정말 정말 타이트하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일 년 안에 이 모든 것들을 다 끝내야 되기 때문에 정말 타이트합니다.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이 성실하게 계속 하면, 어, 헬라어 정복할 수 있다는 것을 아시고 계속 쭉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헬라어 기초는 삼시수 과목이죠. 그죠? 그래서 매 학기마다 한 학, 한 학과목당 수업 시간이 총 십오 회 배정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십오 주가 된단 말입니다. 총 십오 주 중에, 총 십오 주 중에, 어, 기말과 중간고사가 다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중간고사와 기말고사를 제외하면 총 십삼, 그러니까 세 시간짜리가 십삼 주가 있단 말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여러분 잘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어, 한 시간짜리는 수요일에 있고 두 시간짜리는 목요일에 있죠. 그래서 수요일 한 시간, 목요일 두 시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사실 우리가 대-, 여러분들 이제 처음 하시는 분들은 모르겠지만은 우리가 대면 할 때에는 매주 수요일에는 쪽지 시험을 쳤습니다. 단어 쪽지 시험 또는 변화표 쪽지 시험. 그래서 이렇게 했는데, 어, 지금은 비대면이기 때문에, 어, 그렇게는 못할 것 같고요. 어, 그래서 제가 지난번 했듯이 사실 그 익힘 문제는 풀어줄 생각은 별로 없었는데 여러분들이 우리가 제가 못 만나니까, 못 만나고 해주지 못하니까 제가 익힘 문제 풀이도 방송을 통해서 유튜브에 계속 올렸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음, 원래 수업 할 두 시간 목요일에는 제가 그 뭡니까 우리 진도를 나가고, 그리고 그 다음에 수요일에는 제가 그 익힘 문제 풀이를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익힘 문제를 계속해서 풀 수 있도록, 그것을 보고 반복해서 볼 수 있도록, 어, 그렇게 하려고 합니다. 예.
자, 참고하시고요. 자, 그 다음에 이 학기 역시 일 학기와 같이, 자, 십삼 과, 아까 말했죠. 십팔 과부터 삼십삼 과 거의 한 십육 과를 해야 되기 때문에 시간이 매우 촉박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헬라어를 공부하는 학생들이 성실하게 공부하고 따라와 주어야 가능하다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언어는 여러분 반복하지 않으면 잘 안됩니다. 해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잘 안됩니다. 자, 성적평가. 성적평가. 제가 뭐 중간중간에 생각나면 이야기해 드리겠습니다. 출석이 이십 퍼센트고요. 출석이 이십 퍼센트. 그 다음에 쪽지 시험이, 어, 십오 퍼센트. 자, 쪽지 시험이 십오 퍼센트인데 계속 비대면으로 할 경우에는 어떻게 할지 지금 고민입니다. 아니면 중간중간에, 어, 이번 학기의 권고사항은 최, 최소한 대면 수업을 한 오 회 이상은 하라, 이제 그렇게 지침이 내려왔는데, 어, 만약에 그럴 경우에 제가 계속 여러분들 만나지는 못하지만은 수요일 한 번씩은 대면 수업을 하면서 대면 수업보다는 와서 쪽지 시험을 치, 치러 올 수 있도록 그렇게 하든지, 어, 그렇게 되면 또 타 지역에 있는 친구들이 문제가 될 수 있는데 제가 한번 생각해서 어떻게 할지 그렇게 한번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과제가 십오 퍼센트인데요. 과제가 십오 퍼센트인데 이 과제는 익힘 문제를 풀이, 익힘 문제 풀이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어, 익힘 문제 풀이를 지난번, 지난 학기처럼 계속해서 쭉 이렇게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어, 익힘 문제 풀이하지 않으면 여러분들 했던 그 헬라어를 잘 익힐 수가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 익힘 문제는 꼭 푸셔야, 어, 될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중간고사 이십오 퍼센트, 기말고사 이십오 퍼센트죠. 그죠? 이십오 퍼센트. 어, 그래서 자, 이십오 퍼센트고요. 중간고사 이십오 퍼센트, 기말고사 이십오 퍼센트입니다. 어, 자, 한 번 결석하면 일 점 오 점에서 이 점 감점됩니다. 그래서 출석이, 제가 왜 출석을 설명하냐면 출석이 정말 중요합니다. 예, 한 번 결석하면 이 점씩 구십팔, 백 점에서 이 점 감점되면 구십팔 점이죠. 그죠? 두 번, 두 번 결석하면 구십육 점이죠. 그럼 이 점씩 팍팍 까내려갑니다. 세 번 결석하면 바로 A, A 플러스가 안 되죠. 아무리 다 잘해도 세 번 결석하면 구십사 점이 돼버리기 때문에 A 플러스 될 수 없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사 회 딱 결석하면 이상이니까 사 회 포함하죠. 그죠? 사 회가 결석이 되면 바로 F 처리됩니다. 예, 그래서 이거는 제가 어떻게 할 수가 없습니다. 바로 시스템상으로, 어, 그렇게 되기 때문에, 어, F 처리가 되면 네, 네 번 결석하시면 절대로 안 됩니다. 여러분들 잘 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자, 그 다음 볼까요? 어, 출석은 유체크로, 어, 근데 출, 출석 지금 이거 유체크로, 대면 수업할 때는 유체크로 해야 되는데, 어, 비대면인 경우에 유체크가 안 되죠. 그래서 이번에는 제가, 어, 지난번에는 카톡방을 만들었었는데, 이번에 밴드로 단톡방을 만든 이유는 밴드는 그 바로 출석 체크가 된다고 하네요. 그래서, 어, 밴드로 출석 체크를 하게, 하도록 제가 직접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래서 인증샷 올리지 않고, 어, 밴드에 와서 직접 체크할 수 있도록, 제가 아직 해보진 않았는데 어떻게 하는지 좀 배-, 배워야 되는데, 어, 밴드에서 직접 출석 체크를 할 수 있도록 제가 그렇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자, 봅시다. 자, 그 다음에요. 쪽지 시험이 십오 퍼센트인데 매주 단어 시험, 여러분 단어를 잘 외우셔야 됩니다. 지난번에는 비대면 하면서 마지막에 단어를 전부 다 다 쳤는데 많이 못 외우는 아이들이, 학생들이 대부분이었습니다. 잘 친 학생들이 그렇게 많이 없었고 거의 다 이렇게, 어, 잘 많이 못 쳤는데, 음, 여러분들 이거 단어 시험을 계속해서, 아니면 분기별로, 어, 분기가 아니라 뭐 삼, 사 주에 한 번씩 와서 치게 하든지 어떻게든 제가 좀 쳐야 되는데 한번 상황을 보고 제가 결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번에 공부하게 될 새로운 과에 있는 단어를 미리 배워서 공부를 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주로 단어 위주로 쪽지 시험을 치되 가끔씩 필요할 때마다 변화표 치, 만약에 대면으로 해서 쪽지 시험을 치게 되면, 어, 이렇게 한단 말입니다. 어, 자, 그 다음에 과제 십오 퍼센트. 과제는 매 과가 끝날 때마다 제일 뒤쪽에 있는 익힘 문제를 풀어서 제출하는 것인데, 이것도 사실은 이제 이거는 비대면, 대면, 그죠? 대면인 상황을 이렇게 했는데 비대면일 때는 매주 못 내니까 여러분들 체크를 못하지만은 계속해서 마지막에 지난번에도 이제 중간 기말고사 칠 때 제가 한꺼번에 검사를 해서, 어, 점수를 십오 점을 줬는데 십오 퍼센트면 십오 점이란 말입니다. 백, 백 점 중에 십오 퍼센트이기 때문에. 어, 그래서, 어, 이것도 보십시오. 언어를 잘하는 방법은 매일 접하면서 배운 문법사항을 실제로 활용해 보는 겁니다. 밀어놨다가 계속 하면 안 됩니다. 매주 있는 익힘 문제 과제를 제, 제날에 제출하지 않으면 점수를 받지, 이 대면으로 할 때 그렇습니다. 어, 그러나 비대면일 때는 지난번처럼 쭉 하다가 아니면 중간에 한번 걷든지 아니면 마지막에, 어, 그렇게 검사를 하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자, 중간 기말고사. 중간 기말고사 문제의 오십 퍼센트 이상은 다른 문제와 변화표 문제이기 때문에 매주 치는 쪽지 시험을 성실하게 하면 최소한 절반 이상의 점수를 확보할 수 있습니다. 예, 그죠? 아시겠죠? 자, 여러분, 제가 과제에 대해서 조금 더 설명할게요. 과제는 이제 익힘 문제 풀인데 이걸 힘들어하는 친구들이 있습니다. 힘들죠, 사실 힘들죠. 그런데 제가 이거를 넣은 이유가 있습니다.
어, 만약에 익힘 문제가 없으면 여러분들의 그 최종 점수는 어, 쪽지 시험 그리고 중간고사, 기말고사 가지고 여러분들이 하게 됩니다. 쪽지 시험, 중간고사, 기말고사 출석 가지고 여러분들이 다 하게 됩니다. 그런데 내가 익힘 문제를 이렇게 내는 이유는 어, 최소한 성실한 학생들은 성실한 학생들은 어, 성실하지만 아, 잘 못하지만 언어를 잘 못하고 헬라어의 실력이 없지만은 그래도 성실한 학생들은 최소한 헬라어를 통과시켜 주기 위해서 제가 일부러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쪽지 시험을 치면서 파싱 넣지 않고 계속 이 단어 시험을만 치는 이유도 마찬가지로 여러분들이 계속 외우는 것, 반복해서 외우는 그것만 좀 열심히 해도 최소한 정말 잘하면 십오 점 받고 그래도 못해도 한 십 점 이상 받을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전체의 이십오 퍼센트면 엄청 큰 거죠, 그죠? 그래서 전체 이십오 퍼센트 플러스 출석 다 하면 사십오 점 되면 거의 오십 점 됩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어, 이것만 좀 열심히 해도 거의 오십 점이 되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을 구제하는 차원에서 이렇게 했습니다. 근데 어떤 친구들은 과제하면서 익히 문제하면서 교수님 저는 어, 헬라어가 하나도 이해도 안 되고, 예? 어, 문제를 풀지도 못하겠고 무슨 말인지 하나도 모르겠습니다. 예, 그래서 숙제 안 했습니다 라고 하는 친구들은 정말 게으른 친구들입니다. 자기가 언어에 재능이 없고 어, 내가 공부를 잘 하지 못하지만은 그래도 나는 헬라어를 패스하고 싶다. 그런 친구들은 최소한 단어를 외우시고 익힘 문제가 이해가 안 되면 그냥 뺏기세요. 그것도 안 하고 그냥 아 나는 너무 어려워서 안 됩니다. 그냥 그냥 통과 주세요. 그건 말도 안 되는 거죠. 그래서 통과해 주세요. 말도 안 되는 거죠. 그래서 뭐 내가 뭐 여러분들 익힘 문제 뺏겼는지 뭐 어떻게 했는지 어떻게 알겠습니까? 그러나 뭐든지 성실하게 자기의 최선을 다하면 통과할 수 있다는 것을 제가 보여주기 위해서 일부러 제가 이렇게 시스템을 만들어 놨습니다. 만약에 예전처럼 우리가 했던 그때처럼 공부하면 여러분들은 시험 못 치면 무조건 다 페일입니다. 시험 못 치면 무조건 다 페일입니다. 그러나 저의 이 전체 이 점수 체계는 성실하게 참석하고 또 성실하게 과제 제출하고 여러분들이 최소한의 노력만 해줘도, 아까 말했죠. 뒤에 봅시다. 보세요. 중간고사, 기말고사 문제의 오십 퍼센트 이상은 단어 문제와 변화표 문제입니다. 단어 문제와 변화표. 그러니까 중간고사도 나는 파싱 진짜 못하겠다. 파싱 정말 안 된다. 머리가 안 돌아간다. 잘 변화표도 못 외우겠다. 그런 학생들은 최소한 단어만 달달달달 외워도, 만약에 단어만 백 점 받아도 뭐 백 점 받는 친구는 없겠지만은, 예, 힘들어하는 친구가 백 점 받을 수 없겠지만 그래도 단어만 잘 외워도 한 이십, 삼십 점만 받아도 전체적으로 패스를 할 수 있다 이거죠. 예, 그래서 중간 기말고사 생각해 보세요. 중간기말고사 전부 파생만 낸다 했어요. 파생 못하는 친구들, 변화표 못 외우고 파생 못하는 친구들 빵점입니다. 그러나 저는 여러분들 구제하기 위해서 중간이든 기말이든 무조건 하고 오십 퍼센트 이상 이 단어, 이 쪽지, 이 단어, 단어가 어, 언제 한 겁니까? 쪽지 시험 한 거죠. 그대로 냅니다. 제가 뭐 바꾸지도 않고 그대로 책에 있는 그대로 내서 여러분들이 조금만 성실하게 하면 통과할 수 있도록 만들기 위해서 제가 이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물론 열심히 하는 친구들은 이렇게 하든 저렇게 하든 다 열심히 합니다. 그러나 어, 재능이 없다고 생각하면서 포기한 친구들 포기하지 말고 최소한의 자기의 그 노력을 하면 이 헬라어도 패스할 수 있다. 그래서 이 헬라 시간에 단순하게 그냥 언어만 배우는 것이 아니라 성실성도 배우고, 제 수업은 다 그렇습니다. 어, 제 수업은 자기만 성실하게 하면 다 통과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제가 다 점수 체계를 만들어 놨기 때문에 어, 최소한 그렇게 하면 좋겠습니다. 아, 그 다음에 이제 중간고사, 기말고사 때는 교재에 있는 문법사항을 제가 작년부터가 새로 넣었습니다. 왜냐하면 문법사항을 안 넣으니까 문법 공부를 하나도 안 하더라고요. 그래서 문법사항을 넣었습니다. 그래서 단어 변화표 오십 퍼센트 이상, 그 다음에 문법사항 뭐 한, 뭐 한, 그 오십 퍼센트 남은 오십 퍼센트 중에서 이십오 퍼센트, 그 다음에 파싱 번역 문제 한 이십오 퍼센트 이렇게 해서 제 전체적으로 이렇게 백 점을 만들어서 그 이십오 점 만들어서 이렇게 주는 겁니다. 자, 다 설명했죠? 자, 그 설명하기 전에 지난 학기 때 여러분들 중에서, 어, 이 헬라어 과목을 페일한 친구들이 많이 있을 겁니다. 어, 제가 이렇게 페일을 많이 시켜본 적은 처음입니다. 예, 아마 비대면으로 하니까 옆에 간섭하는 사람도 없고 이렇게 충고해주는 사람도 없고, 제가 학기 중에는 제가 대면으로 수업을 하면 자꾸 열심히 하라고 쪼우는데 그렇게 하는 사람이 없어서 통제가 안 돼서 그런지 몰라도 제가 대충 세어보니까 한 열일곱, 열여덟 명, 거의 한 스무 명 정도 제가 볼 때는 F 받은 것 같아요. 스무 명 이상 F 받은 것 같아요. 예. 스무 명 이상 되는 것 같은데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한 스물네 명 F 받았, F 받았습니다. 이 친구들의 특징은 뭐냐면 익힘 문제를 거의 하나도 안 했습니다. 예, 과제를 하나도 안 했습니다. 또는 과제를, 과제는 조그만 친구들 중에서 단어, 단어 시험을 쳤는데 단어 시험을 거의 빵점 받은 친구들입니다. 예, 제가 이야기, 이야기했지만은 단어를 안 외우는 정말 그 많은 것 중에 어, 일 과에, 삼 과에 몇 개만 외워도 대여섯 개는 다 맞을 겁니다.
예, 그죠? 각 과에 시-, 시험 나오는 거 몇 개만 외워도 최소한 십 점, 이십 점 받는데 단어 시험을 거의 뭐 이, 삼 점 일에 받은 친구들하고, 그 다음에 과제를 하나도 안 한 친구들하고, 예, 그리고 중간 기말인데 거의 빵점 받은 친구들하고, 이런 친구들은 제가 아까 말했지만 단어만 쭉 외워도 중간 기말도 오십 퍼센트 이상 받을 수 있댔죠. 그런데 그런 부분에서 전혀 신경을 안 쓰고 공부를 안 한 친구들, 다른 말로 하면 제가 도저히 구제해 줄 수 없는 친구들, 도저히 제가 조금만 점수가 조금만 이렇게 올리면 되는 그런 친구들이 아니라 전혀 노력을 안 한 친구들이기 때문에 제가 어쩔 수 없이, 어, 제가 뭐 자비를 베풀어야 되지만은, 어, 어떤 자비를 베풀 상황이 안 돼서 거의 한 스물네 명이, 다섯 명이 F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번 학기에는 그런 친구들이 안 나오면 좋겠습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최소한 성실하게 하기만 하면, 성실하게 하기만 하면 헬라 과목은 패스할 수 있다는 그 사실을 기억하면서 최선을 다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자, 저는 항상 마지막 이런 말을 했는데, 하나님 앞에서 항상 성직하고 성실하고 정직하게 공부하자. 그죠? 남 속이려 하지 말고, 그리고 꾀부리려 하지 말고, 어, 여러분이 공부하러 왔, 왔지 않습니까? 공부하러 왔으면, 학, 학생이 공부하러 왔으면 공부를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저는 학생들에게 니, 모두가 공부 다 잘해야 된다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공부를 잘하든 못하든 하나님 앞에서 성실하게 하는 게 중요하다. 교회 사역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 사역. 교회 사역 할 때 잘 못하지만은 그래도 하나님 앞에서 최선을 다하고 성실하게 하면 하나님께서 은혜 부어주시지 않겠습니까? 근데 빈둥빈둥 되면서 하지도 않는 친구에게 전혀 노력에 생, 노력하지도 않고 전혀 열심히 할 생각도 없는 친구에게 하나님이 어떤 은혜를, 어떤 그, 예? 사명을 감당하도록 맡기겠습니까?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지금 물론 뭐 신학을 나중에 목사가 안 될 친구들도 있겠지만은 그러나 대부분 목회자가 되기 위해서 왔기 때문에 공부하는 것도 신앙입니다. 그죠? 사회생활 하는 것도 신앙이고, 뭐 교-, 우리가 막 항상 그런 말 많이 듣잖아요. 교회에서 예배 드리는 것만 예배는 아니잖아요. 예? 그래서 예배자도 있죠. 예배자라는 그 노래 어디서나 언제 어디서나 우리가 어디 있든지 간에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은, 여러분들이 학교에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은 성실하게 공부를 하는 것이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 최선을 다해서, 어, 어, 못하지만 열심히 하겠습니다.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예, 그런 각오로 이번 학기도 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쨌든 간에 이 코로나 상황이 빨리 끝나면 좋겠지만은 끝나지 않더라도 그래도 방송으로 대면하더라도 여러분 최선을 다해서 잘 공부하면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자, 오늘 개론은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